최고 구속 156. LG의 기대를 한 몸에 받고 있는 김영우. 장현식 부상으로 공백인 마무리 채울 수 있을까?
벌써 눈도장 찍은 156km 신인, 이렇게 관심 받을 줄 몰랐다. 라이브 피칭 때 153 찍었다는 얘기가 좀 올라와 있긴 한데.
고등학교 성적은 그렇게 뛰어나지가 않네요. 가다듬어야 될 부분들이 많은 유망주로 이제 평가를 받았는데 그래도 나름대로 빠르게 좀 프로에 적응을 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, 빠른 공을 던진다는 거는 투수들에게는 큰 장점이죠.
네.
감독 입장에서는 제구도 되지만 만약에 이제 빠른 공까지 갖고 있다고 한다면 이제 불펜에서 사용하기가 굉장히 좋죠. 김영우 선수가 막 이제 입단한 이제 신인이지만 장현식 선수가 지금 인대 파열이라는 진단이 나온 상황이라 이렇게 이제 김영우 선수처럼 빠른 공을 또 보여주고 나름대로 이제 제구가 잡힌 모습을 보여준다면 뭔가 이제 캠프에서 감독 눈도장을 좀 받은 선수들이 아무래도 시범 경기 때만 조금 좋은 성적을 낸다고 한다면 개막전 엔트리에 합류가 되면서 시즌 초부터 이제 불펜 투수로 활약할 수 있는 가능성이 지금 높아진 상황이죠.